호박골 농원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단호박을 올해 처음으로 심었습니다. 유튜브에서 그 단호박 농장하는 것을 보고 따라를, 따라서 했죠. 단호박이 이렇게 탐스럽게 크게 열렸습니다. 요건 아주 작죠. 요거는 커가고 있습니다. 어, 저기도 아주 웬만큼 컸습니다. 파이프를 여기 하나 더 세워야 되는데 세우질 못해서 이렇게 팍 주저앉았습니다. 단호박 무게가 상당히 되겠죠. 여기도 하나를 더 세워야 되는데 못 세워서 이렇게 주저앉았습니다. 어우, 여기는 아주 단호박이 더 크네요. 단호박이 아주 많이 열렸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. 힘이 붙이면 이렇게 단호박이, 어, 수정을 못하고 이렇게 퇴화가 되고 있습니다. 이게 그 겨순을 따서 그 아들 손, 아들 순을 원줄기와 아들 순 한두 개를 더 해서 해야 되는데 신경을 못 쓰다 보니까 이렇게 호박이, 단호박이 이렇게 죽어가는 것이 많습니다. 호박골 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